아, 짜증나네. 자, 말을 잘못해서. 자, 육 번, 육십오 번 보면, 자, 원이 원의 둘레를 이등분한다 그랬었지? 자, 그러면 어떤 원이 있는데 이 어떠한 원이 또 다른 원의 둘레를 이등분하는 상황이란 어떤 상황이냐면, 자, 이 잘라내는 원을 내가 얘를 핑크 색깔 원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원래 그냥 둘레가 이등분되는 원을 그냥 흰색 원으로 볼게. 그럼 흰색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흰색 원에 둘레가 잘려야 된다고. 원하고 또 다른 원에 의해서. 그러니까 원과 원이 만나는 경우 당연히 한 점에서만 접하는 상황에서는 둘레가 이등분이 될 수 없겠지. 그럼 이등분이 된다는 얘기는 반드시 둘레가 이등분이 되려면 무슨 점, 두 개의 점을 지나서 둘레가 이등분이 되려면 이 원의 지름의 양 끝점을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뭐 사실 지름 어디든 잡기만 하면 되네. 중심만 지나가면 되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핑크 색깔 원이 얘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데, 어? 만나는데 이때 이 교점이 뭐가 되면 된다는 얘기야. 작은 원의 지름의 양 끝점이 되면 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중심이 여기 있으면 된다는 얘기지. 누구? 일, 아, 여기 흰색 원에. 이해되겠음? 야, 그러면 결론. 자, 근데 이 중심이라는 게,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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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지름이라는 게 결국 뭐가 되는 거야? 빨간 색깔 원과 흰색 원의 공통현이 되는 거네. 그치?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할게. 야, 상황은 이건 뭐, 이 상황은 이해가 다 되지? 이렇게 되려면, 자, 잘라야 되는 게 내가 일 번 원이라고 하고 잘리는 원을 이 번이라고 할게. 오케이? 그러면 저렇게 된다라는 말은 이렇게 되는 거야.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, 방정식이는 조금 말이 어감, 어감이란다. 문법상 표현 좀 그렇게 한데, 두 원의 공통현이 실질적으로는 공통현이 잘라지는 원이지. 흰색 원. 응? 이 녀석이 누굴 지나가면 돼? 중심을 지나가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니? 그래서 얘가, 얘가 이 번 원, 이 번 원, 동그라미 이 원에 이 녀석의 중심을 지난다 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 되는 거야. 알겠지? 중간 과정을 생략했어. 결론만 지은 거야. 이해되지? 자, 그러면 어, 육십오 번 문제를 보시면, 자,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y 플러스 십사는 영이, 영, 이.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와이 더하기 삼은 영의 둘레를 이등분 안 되잖아.
그지? 그러면 얘가 지금 동그라미 이 번 원이야. 그지? 그럼 니네 둘의 무슨 녀석이? 공통현이. 그럼 공통현은 너에서 너 빼면 되지. 빼버렸더니 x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일은 영이라는 이 공통현이 누굴 지나가면 돼? 또 잘리는 녀석이 중심을 지나가면 되는 거지. 이해되겠어? 어? 그러니까 얘 중심 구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사의 제곱은 어쩌고저쩌고 나올 거 아니야? 중심만 필요하니까 나 중심 좌표가 얼마야? 일 마이너스 사네? 얘를 네가 지나가면 되니까 일 플러스 얼마야? 어, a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에 어, 플러스 삼십이, 삼십삼, 얘가 사십사는 영이 되니까 a 값이 얼마? 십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이해되시겠어요? 오케이? 그래서 요거는 거기다가 이제 얘를 정리해 두시면 그 위에다가 육십오 번 해놓고, 알겠지? 그래서 원, 투, 이 번 원이라는 게 결국 뭐냐면 둘레가 잘리는 원이야. 알겠어? 어. 자, 그 다음에 육십육 번 볼게. 육십육 번 별표. 야, 육십오 번 별표, 육십육 번 별표야. 그리고 아까 육십팔 번도 별표였다. 자, 육십육 번은 이거 시험에 엄청 잘 나오는 고전적인 문제야. 이거 엄마가 공부할 때도 나왔던 문제야. 되게 오래된 문제야. 자, 자, 요렇게 지금 원이 있는데, 자, 요 원이 중심이 영 콤마 영오, 반지름이 이인 원이지, 지금. 근데 이 원을 선분 에이비, 자, 여기 위에 지금 요 위에서 원 위에서 여기 있는 점을 A, 그 다음에 여기 점을 B라고 했을 때 요 A점과 B점을 선, 접는 선으로 해서, 얘를 접는 선으로 해서, 자, 얘가 얘를 요로 접는 선에서 얘를 이렇게 푹 접었어. 그럼 여기 지금 요렇게 생긴 활꼴 모양이 접혀 들어왔겠지? 그랬더니 그 활꼴 모양이 접혀 들어와서 요렇게 된 거야, 지금. 그랬더니 그 활꼴이 지금 어디에 접했대? X축에 접한 거야. 여기서 이렇게 X축에 접한 거야. 이 활꼴이 여기서 요렇게 X축에 접했다고. 되겠음? 알겠지? 자, 그럼 봐라. 야, 우리 중학교 때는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, 어? 아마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런 거 많이 했을걸? 자, 여기 이거 중삼 때 했나? 기억이 안 나네. 자, 예, 요렇게 생긴 도, 뭐야, 이런 거 나오지. 얘 유적을 파봤어요. 그랬더니 무슨 뭐 그릇이 나오는데 그릇 조각이 깨져서 이렇게 있었다. 근데 원 모양이야. 그럼 이 녀석의 반지름 길이 구해라 뭐 이런 거 나왔었다. 그럼 어떻게 했냐면, 야, 요거 원형 복구 빵 시키면 원이 되지.
그럼 우리 요 길이를 이제 아마 알거나 그럴 거라고? 그럼 반드시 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뭐가 존재하더라? 중심이 존재하더라 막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. 자, 근데 중요한 거. 근데 얘를 접어서 여기 활꼴을 만들었잖아. 그럼 요 녀석도 요 녀석을 어떤 원의 일부분이었겠지 당연히. 근데 그 원의 일부분이 이 원은 이 활꼴은 누구하고 정확하게 합동관계냐면 얘하고 합동관계잖아. 그치? 그럼 나 얘 갖고서 원을 이렇게 평 만들면 이 주황 색깔 원은 누구하고 합동관계겠니? 이 원하고 합동관계겠죠. 이해되냐? 그래서 이 주황 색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가 될 거야. 왜? 얘하고 합동관계니까. 됐어? 그리고 얘는 요 점이 문제에서 얼마라 그랬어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라고 그랬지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 and 그러면서 x축이 접해. x축이 접하는 원은 어떤 성질을 갖지? 중심에 누구 좌표? y좌표가 뭐하고 똑같다? 반지름하고 똑같다. 야, 그럼 얘 중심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, 그러면 너는 x좌표는 아직 모르겠어? 그지? 그리고 y좌표는 양수인데 반지름하고 똑같아야 되지. 얼마야? 이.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되겠어? 그럼 나 이 주황 색깔 원의 반, 반지름, 아니, 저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지. 아이고, 색깔 맞추자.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반지름 얼마? 사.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네가 누구 지나가야 돼? 이 점 지나가야지. 그래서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영 집어넣으면 사는 사지. 야, 그럼 네가 영 돼야 되겠네? a 얼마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되겠음? 그래서 아, 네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였던 거야. 근데 문제는 나한테 뭘 구하라 그랬니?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지? 야, 그럼 선분 에이비는 뭐야 결국? 이 원과 이 원의 공통 현의 방정식이네. 그치? 그러면 나는 뭘 찾아야 돼? 자, 이미 얘는 다 찾았지만 사실 얘를 찾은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면 이 공통현을 찾아야 되니까. 알겠어? 어? 그래서 자, 이제부터는 이제 하는 일 똑같아. 중심에서 여기다가 무슨 선? 수선 내리고 이 반지름 길이 얼마? 이. 되겠음? 자, 나 요 공통현은 이거 원 빼기 이거 원에서 직선의 방정식 나오지? 중심에서 너 거리 구해갖고 계산해버리면 되는 거야. 다 똑같은 문제인 거야. 무슨 말 이해되냐? 알겠어? 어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무리 계산 지으면 된다. 여기까지가 지금 두 원의 교점과 관련된 도형에 관련된 얘기였어. 알겠지?